오늘은 임원들이 주식을 매도하고 있는 회사 중 주목해야 할 내부자 매도 top2, 즉 두 회사를 집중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내부자 매도는 때로 중요한 투자 신호가 될 수 있는데요. 하지만 항상 나쁜 의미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세금 문제나 개인적인 이유로 매도하는 경우도 많으니 그 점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회사는 네트워킹 분야의 강자 어나더비, 즉 어리스터 네스입니다. 최근 임원들이 대규모로 주식을 매도하고 있는데요. 이는 단기 고점 신호일 수도 있다는 점에 유의해야 합니다. 다만 어나더비는 2024년부터 2028년까지 시장 확대를 목표로 하는 성장 전략을 발표하였고, 2026년까지 AI 매출 27억 5천만 달러를 목표로 하는 등 성장 동력이 탄탄한 상황입니다. 즉, 내부자 매도가 반드시 부정적인 신호인 것은 아니지만 여러 임원이 동시에 매도하는 점은 투자자 입장에서 주의해야 할 부분입니다.
두 번째로는 알파벳 C, 즉 구글의 모회사 알파벳에서 내부자 매도가 관찰됩니다. 알파벳은 최근 1년간 45% 이상의 주가 상승률을 보이며 강한 성장세를 보여왔는데요. 임원들이 주식을 팔면서 단기 차익 실현에 나선 것으로 보입니다. 내부자 매도가 꼭 악재는 아니며 개인적인 이유나 세금 전략에 따른 경우도 많지만 여러 임원이 동시에 대규모 매도를 할 때는 단기 시장의 거품 신호일 가능성이 있으니 주의 깊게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부자의 주식 매도는 투자자에게 중요한 참고 자료입니다. 단순히 매도가 많다고 무조건 주가 하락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며 세금 계획, 재무 다각화, 개인 사정 등이 큰 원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 임원이 같은 시기에 대규모로 주식을 매도할 경우 이는 회사의 단기 전망에 대한 내부자의 신중한 판단이라는 해석도 가능합니다. 따라서 내부자 매도 현황을 파악하고 시장 상황과 회사의 펀더멘털을 함께 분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